Xin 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베트남어 강사 김효정입니다. 자, 오늘은 9번째 작심3일 여행의 두 번째 day죠. 오늘은 표를 예매할 때 쓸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선 아래 회화를 한번 와보실까요? 자, 처음에 bạn mua vé, mua는 사다, vé는 표입니다. Một chiều, 이게 바로 편도인데요. 편도 표가 되겠죠. Vé một chiều. 그리고 뒤에 hay 이거는 선택 의문사예요. 이거야 아니면 이거야 라고 물어볼 때 여러분들이 hay를 가운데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khứ hồi라고 나왔는데 이 khứ hồi는 왕복이에요. 그러니까 당신은 편도표 사고 싶어요? 아니면은 왕복표 사고 싶어요? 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랬더니 대답으로 khứ hồi, 왕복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단어 하나만 써도요, 왕복이요 라는 뜻이 되니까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만약에 편도다 그럼 뭐라 그러면 돼요? 그렇죠. Một chiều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오셔서요, 또 예매할 때 쓸 수 있는 표현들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표현 더하기 오실게요. 자, 첫 번째, 저녁편으로 가고 싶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베트남어는 남북이 굉장히 길잖아요. 남북의 길이가 1670km 정도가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육로로 차, 버스 같은 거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 하루 이상 혹은 40시간 넘게 걸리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녁에 출발을 해서 자면서 버스 타고 가는 거죠. 그럼 아침에 딱 도착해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편, 저녁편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녁편으로 가고 싶다. 내가 버스에서 자면서 가서 아침에 도착하고 싶다 했을 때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Tôi muốn đi chuyến tối. Muốn 원하다. Đi 가기를 원한다. Chuyến tối 이게 바로 저녁편입니다. Chuyến이 편, tối가 저녁이거든요. 그래서 저녁편으로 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날짜를 얘기를 해야 예매를 할 수가 있겠죠. 언제부터 언제까지 라고 얘기를 할 때 부터까지, 부터 từ, 까지, 는 이걸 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từ 뒤에다가 날짜를 넣으시면 돼요. 그럼 날짜부터 날짜까지 가고 싶다니까 뭘 붙이면 돼요? 그렇죠. Muốn을 원하시면 되겠죠. Muốn đi 가고 싶다. 자, 그럼 날짜를 넣을 건데 예를 들어서 3월 1일부터 3월 3일까지 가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날짜 우리가 앞에 작심삼일에서 배우고 왔는데, 자, 날짜 얘기할 때 여러분 제가 두 가지 기억하세요 라고 예전에 말씀드렸었죠. 첫 번째, 일, 월, 년 거꾸로 순으로 온다. 두 번째, 숫자가 그렇죠. 뒤에 위치에서 일 숫자, 월 숫자, 년 숫자 이렇게 뒤에 붙는다. 두 가지 제가 말씀드렸었어요. 자, 그럼 3월 1일을 뭐라 그럴까요? 그렇죠. Ngày một tháng ba 이게 3월 1일. 그 다음 3월 3일은 Ngày ba tháng ba 되겠죠. 자, 그러면 3월 1일부터 3월 3일까지 나 가고 싶다라고 어떻게 하면 돼요?
Tôi muốn đi từ ngày 1 tháng 3 đến ngày 3 tháng 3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sleeping 버스로 가죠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Đi xe nằm à, đi xe nằm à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di는 가다, 그리고 xe가 차예요. nằ은 눕다라는 뜻이 있어서 눕는 차라는 게 sleeping 버스라는 의미가 돼요, 여기서는. 그리고 맨 끝에 붙은 à 이건 뭐냐면 맞습니까? 라는 의미여서 sleeping 버스로 가는 거 맞지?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차가 몇 시에 출발해요? 라고 어떻게 물어볼 수 있어요? Xe khởi hành lúc mấy giờ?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요. Xe가 차예요. 그리고 khởi hành 이게 출발하다. 차가 출발한다. Lúc mấy giờ. 여기서 맨 뒤에는 mấy giờ 우리가 배워봤습니다. mấi가 몇, 그리고 giờ가 시여서 mấy giờ 하면 몇 시. 그리고 그 앞에 보니까 뭐가 붙어 있냐면 lúc이라는 게 붙었는데 몇 시가 맨 앞에 쓸 수 있지만, 그러니까 즉 mấy giờ xe khởi hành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만약에 mấy giờ가 맨 뒤로 왔다면요. 그 mấy giờ 앞에다가 에 라는 전치사를 붙여줘야 돼요. mấy giờ에 쓸 수 있는 전치사가 바로 lúc이거든요. 그래서 lúc mấy giờ는 몇 시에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휴게소에 들러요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Ghé vào trạm nghỉ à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버스 타고 가면서 혹은 예매하면서 휴게소에 들르는지 안 들르는지 궁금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Ghé vào 어디 어디에 들르다. Trạm nghỉ 이게 바로 휴게소거든요. Trạm 이게 뭐냐면 station이에요. 그리고 nghỉ가 쉬다여서 station, 그러니까 쉬는 station이 바로 휴게소가 되겠죠. 휴게소에 들른다 뒤에다가 아가 붙어서 맞습니까? 휴게소에 들르는 거 맞아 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뒤로 가셔서 회화 한번 볼까요? 아침 편으로 가고 싶어요? 아니면 저녁 편으로 가고 싶어요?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Bạn muốn đi chuyến sáng hay chuyến tối? Muốn đi 가고 싶다, chuyến sáng 아침편, hay 아니면 chuyến tối 이게 저녁편이 됩니다. 아침편으로 가고 싶어요? 아니면 저녁편으로 가고 싶어요? 가운데 있는 hay 이게 바로 선택 의문사죠. 그래서 이거야 아니면 이거야 라고 물어봤더니 Tôi muốn đi chuyến tối 저녁편으로 가고 싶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며칠에 가고 싶어요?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가고 싶다니까 muốn đi 쓰고요. Vào ngày nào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자, 끝에 보니까 nào 이게 바로 어느라는 의문사죠. 그리고 그 앞에 붙은 ngày 이게 바로 날일이에요. 어느 날에 라고 할 때 이 에라는 전치사 뭐 쓰셔야 되냐면 vào를 쓰셔야 됩니다. 우리 앞에 표현 더하기에서 mấy giờ는 뭘 써야 된다 그랬죠? 그렇죠. Lúc mấy giờ를 써야 되는데 며칠이라고 할 때는 lúc 안 돼요. Vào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vào ngày nào 이게 바로 어느 날, 즉 며칠에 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여기서 ngày nào의 nào는 mấy, 몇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자, 그랬더니 10일부터 16일까지 가고 싶다라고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뭐뭐부터 뭐뭐까지인 từ đến을 사용하실 거예요.
Tôi muốn đi 가고 싶습니다. Từ ngày 12, 10일부터 đến ngày 16, 16일까지 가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차가 5시에 출발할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Xe, 차가 sẽ 할 것이다. Khởi hành, 출발할 것이다. Lúc 5 giờ chiều, lúc 뭐뭐에 라는 뜻이었고 5 giờ chiều 이게 오후 5시죠. 오후 5시에 출발할 거다. 그래서 sleeping 버스로 가죠? Đi xe nằm à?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không, 아니요. Xe ngồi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ngồi는 앉다여서 앉는 차라는 게 바로 좌석 버스가 되겠죠. 자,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이 여행 표 예매할 때 어떤 표현들을 쓸 수 있는지 한번 살펴봤고요. 오른쪽 페이지 확인 문제 여러분 꼭 풀어보시면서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day에서 뵐게요.